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의 어둡고도 섬뜩한 단면을 함께 들여다볼까 합니다. 잔혹함이라는 단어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인간의 상상력이 어디까지 잔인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상 가장 기묘하고 끔찍한 형벌들. 그 중에서도 특히 소름 끼치는 10가지 사례를 통해 고통과 절망이 가득했던 과거의 그림자를 잠시나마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역사의 페이지를 넘기다 보면 인간이 인간에게 가했던 고통이 얼마나 깊고 다양했는지의 놀라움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단순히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을 넘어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치욕을 안겨주려 했던 옛사람들의 잔인한 지혜가 담긴 형벌들. 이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 내면의 깊은 곳에 숨어있는 어둠을 직시하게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러한 고통의 역사를 통해 우리는 인간 존엄성의 소중함과 평화로운 시대에 살고 있다는 감사함을 더욱 절실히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그 끔찍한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로 이야기할 형벌은 바로 스캐피즘입니다. 고대 페르시아에서 행해졌다고 전해지는 이 형벌은 그야말로 살아있는 육신이 서서히 소멸하는 고통을 선사했습니다. 죄수를 작은 나무 상자 안에 가두고 상자 밖으로는 머리와 팔다리만 내놓게 합니다. 그리고는 강제로 우유와 꿀을 먹여 설사를 유발하고 이 액체를 죄수의 몸에 바릅니다. 달콤한 꿀과 배설물은 곧 파리, 벌레 등 온갖 곤충들을 끌어모으고 이 벌레들은 살아있는 죄수의 살을 파먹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죄수의 몸은 벌레들의 먹이가 되어 서서히 부패하고 몇 주에 걸쳐 극심한 고통 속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스캐피즘은 단순히 생명을 빼앗는 것을 넘어 인간의 존엄성을 철저히 파괴하고 육체적, 정신적으로 극심한 고통을 안겨주며 서서히 죽어가게 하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끔찍한 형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황소관 또는 페릴루스 황소라고 불리는 형벌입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고안된 이 잔혹한 도구는 커다란 청동 황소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죄수는 이 황소상 안으로 갇히게 되고 황소상 아래에서는 불을 지펴 청동을 뜨겁게 달굽니다. 황소 안은 마치 오븐처럼 뜨거워지고 죄수는 그 안에서 서서히 타들어가는 고통을 겪으며 죽음에 이릅니다. 더 섬뜩한 것은 황소상 내부에 복잡한 음향장치가 설치되어 있어 죄수의 비명소리가 마치 황소의 울음소리처럼 들리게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죄수의 고통을 주변 사람들이 즐기는 잔인한 유희의 도구로 사용된 것이죠. 이 형벌은 인간의 비명을 예술의 형태로 변질시키는 끔찍한 발상이었으며 고대인들의 잔인한 상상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장입니다. 말 그대로 물에 빠뜨려 죽이는 형벌인데 단순한 익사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친족 살해범에게 이 형벌을 내렸는데 그 방식이 매우 상징적이고 끔찍했습니다. 죄수를 자루에 넣고 그 자루 안에 독사, 원숭이, 깨, 수탉을 함께 넣은 후 강이나 바다에 던져 수장시켰습니다. 함께 갇힌 동물들에게 물어뜯기면서 물에 빠져 죽는 이중의 고통을 겪게 한 것입니다. 이는 죄수를 인간으로 보지 않고 짐승과 다름없이 취급하며 가장 원시적이고 잔인한 방식으로 생명을 빼앗는 형태였습니다. 가족을 살해한 죄에 대한 극단적인 증오와 저주가 담긴 형벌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중세 유럽에서 흔히 사용되었던 파열 또는 찢어 죽이기 형벌입니다. 이 형벌은 주로 반역자나 신성 모독자에게 적용되었는데 죄수의 사지를 말이나 다른 동물에 묶은 다음 각기 다른 방향으로 달리게 하여 몸을 찢어 죽이는 방식이었습니다. 온몸의 뼈와 근육이 찢겨나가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 생명을 잃는 이 형벌은 보는 이들에게 공포심을 극대화시키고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한 강력한 경고 메시지로 사용되었습니다. 단순히 죽이는 것을 넘어 신체를 조각내어 전시함으로써 반역에 대한 어마어마한 보복을 보여주는 형벌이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철의 처녀입니다. 중세시대에 주로 독일에서 사용되었다고 알려진 이 고문도구는 사람 형상의 철제관으로 내부에 날카로운 못이나 칼날이 박혀 있습니다. 죄수가 이 관 안에 갇히면 문이 닫히고 못들이 죄수의 몸을 서서히 꿰뚫게 됩니다. 치명상을 입히지는 않지만 극심한 통증과 공포를 유발하며 죄수는 서서히 피를 흘리며 고통 속에 죽어갑니다. 마치 관처럼 생긴 모습 때문에 철의 처녀라는 이름이 붙었지만 그 내부는 결코 자비롭지 않은 죽음을 선사하는 잔인한 도구였습니다. 인간의 폐쇄 공포와 고통을 동시에 자극하는 매우 심리적인 고문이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거열 또는 오마분시입니다. 중국에서 유래된 이 형벌은 죄수의 몸을 다섯 조각으로 찢어 죽이는 방식입니다. 사지를 각각 다른 방향으로 끄는 말, 다섯 마리에 묶고 나머지 한 마리는 머리를 끄는 방식으로 몸을 찢어버립니다. 이는 반역이나 국가에 대한 중대한 죄를 저지른 자에게 적용되었으며 죄수의 몸을 조각내어 모든 이에게 본보기로 보여줌으로써 극도의 공포와 경고를 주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몸이 완전히 훼손되는 모습은 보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십자가형입니다. 고대 로마에서 주로 행해졌던 이 형벌은 예수 그리스도가 처형당한 방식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죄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매달고 몇 시간에서 며칠에 걸쳐 서서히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못 박힌 손과 발에서 오는 고통, 숨쉬기조차 힘든 자세로 인한 질식, 그리고 햇볕과 갈증으로 인한 고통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 형벌은 단순한 사형을 넘어 죄수에게 극도의 고통과 치욕을 안겨주며 대중에게 공포감을 심어주는 정치적, 종교적 목적을 지닌 형벌이었습니다. 여덟 번째는 능지처참입니다.
중국과 조선시대에 행해졌던 이 형벌은 산 사람의 살점을 포를 뜨듯이 조금씩 베어내는 방식으로 극심한 고통 속에서 서서히 죽음에 이르게 하는 가장 잔혹한 형벌 중 하나입니다. 죄수가 죽을 때까지 수백 번에 걸쳐 살점을 도려내는데 이는 죄수에게 최대한의 고통을 안겨주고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느끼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능지처참은 주로 반역, 대역죄, 패륜 등 국가와 사회 질서를 뒤흔드는 중대한 죄를 저지른 자에게 적용되었으며 극심한 고통과 함께 죄인의 몸이 조각조각 해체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강력한 경고와 응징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아홉 번째는 기아형입니다. 이 형벌은 죄수를 아무것도 먹지 못하게 하여 굶어 죽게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굶겨 죽이는 것을 넘어 죄수를 밀폐된 공간에 가두거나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곳에 묶어두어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모습을 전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육체가 서서히 쇠약해지고 정신이 피폐해지는 과정을 그대로 노출시키는 이 형벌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생존 본능을 철저히 짓밟는 것이었습니다. 굶주림으로 인한 극심한 고통과 함께 희망 없는 절망 속에서 죽어가는 과정은 죄수에게 정신적으로도 큰 타격을 주었을 것입니다. 마지막 10번째는 산채로 태워 죽이기입니다. 마녀사냥이나 종교재판에서 흔히 사용되었던 이 형벌은 죄수를 장작, 더미 위에 묶어놓고 불을 질러 태워 죽이는 방식입니다. 불길 속에서 살이 타들어가고 연기를 마시며 질식하는 극심한 고통을 느끼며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산채로 불태워지는 공포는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고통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생명을 빼앗는 것을 넘어 죄인을 정화시키거나 악마를 쫓아낸다는 종교적, 미신적 의미가 부여되기도 했지만 그 본질은 극심한 고통을 안겨주는 잔혹한 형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상상조차 하기 힘든 잔혹한 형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살아있는 육신이 벌레들의 먹이가 되거나 뜨거운 쇠 안에서 타들어가고 사지가 찢겨나가며 혹은 산채로 살점이 도려내지는 끔찍한 이야기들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이러한 형벌들은 단순히 범죄를 응징하는 수단을 넘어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권력을 강화하며 때로는 대중에게 공포를 심어주는 도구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끔찍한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인간이 가진 잔혹함의 깊이와 동시에 인간 존엄성의 소중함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인권과 법의 보호는 과거의 이러한 고통스러운 역사를 통해 비로소 얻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어떤 죄를 지었든 인간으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최소한의 존엄성이 지켜지지 않았던 암울한 시대의 이야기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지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역사를 통해 배우고 고통의 그림자 속에서 빛을 찾으며 더욱 인간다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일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역사의 한 단면을 깊이 성찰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